자, USA 투데이지를 또 살펴봤는데요. 오늘 탄핵 조사 관련 두 번째 사설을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네, Today's Debate Opposing View 해서 오늘의 토론 반대 의견이 나왔는데요. Democrats keep shifting the goalpost. 네, 민주당원들은 계속해서 이 골대를 옮기고 있다. 자, 무슨 내용인가 하면요. TRUMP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뒤 민주당원들의 가장 큰 목표는 바로 TRUMP 대통령의 탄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난 이천십육 년 러시아 대선 스캔들과 관련해서 끊임없이 뮬러 특검을 등장시켜 밀어붙였던 지난 이 년간의 시도는 흐지부지해졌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민주당원들은 바로 우크라이나로 그 화살을 돌렸는데요. 아담 시프는 한때 우크라이나 관련 내부 고발자가 증인으로 나설 것이다 라고 했지만 이제는 이 내부 고발자의 신원을 지켜줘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공화당 TRUMP 대통령 측에서는 이 내부 고발자의 신원을 다 반드시 밝혀야 된다고 말했지만 민주당 측에서는 이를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민주당은 이제 이 quid pro quo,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거래 관련해서 과연 TRUMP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거래를 했느냐, 또 권력남용을 했느냐, 뇌물수수 등의 주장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청문회가 계속될수록 이번 탄핵안은 아마도 미국 역사상 가장 가치 없다는 것을 증명할 뿐이다 라는 것이 바로 반대 여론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듯 우크라이나 스캔들과 관련해 공개 청문회 이틀째를 맞게 되는데요. 민주당은 오늘도 TRUMP 대통령의 외압이 있었다는 요바노비치 전 대사의 증언을 토대로 탄핵 절차 진행을 강행할 뜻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공화당 측은 일단 장기전으로 모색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보여지는데요. 이 공화당 측에서는 시간을 늦춰 어떻게든 민주당 대선 예비경선 스케줄에 혼선을 주게 되고 또 TRUMP 대통령이 맞대응할 충분한 시간을 벌어보자는 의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연방 하원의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 측에서는 어떻게든 연방 하원에서 이 탄핵 절차를 상원에 넘길 경우 이 공화당이 장악한 상원에선 시간을 끈다는 계획인데요. 자, 먼저 탄핵을 할 만한 증거가 있는지 충분히 들여다보고 논의를 하면서 시간을 끌어보자는 계획이 먼저 나왔습니다. 자, 아니면 최대한 빨리 탄핵 재판을 기각하자는 의견도 나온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자, 어차피 연방 상원에서 공화당이 통과를 안 시킨다면 이 될 것을 굳이 시간을 끌 필요가 뭐가 있겠냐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공화당 내부 문제인데요. 자, 문제는 총 백 석인 연방 상원 이 좌석에서 공화당이 쉬운 세 석을 차지하고 있지만 일부 공화당 의원들의 TRUMP를 반대하는 반란표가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분석도 나오면서 연방상원에서 바로 기각 처리될지 우려가 된다는 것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탄핵 재판을 내년 일월로 미뤄 최소 한 달 이상 장기전으로 끌고 가자는 의견이 지배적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내년 이월 삼일 아이오와주에서 열릴 민주당 당원대회 코커스 전야까지 탄핵 재판을 공화당이 끌고만 갈 수 있다면 민주당 경선 주자들의 발목을 묶어둘 수 있다라는 일석이조의 방법을 현재 공화당 측에선 고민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결국 민주당이 주도하는 이번 탄핵 조사는요, 결국 실패로 끝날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이면서도 이를 비판하는 사설도 이어졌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서는 이런 사설을 게재했습니다. The impeachment becomes a pratfall comedy. 네, 굴욕적인 코미디가 된 이번 탄핵이라고 합니다. 네, 두 번째 탄핵 심리가 시작되면서 민주당 의원들 이 말했다 또 저 말했다 말 바꿔가며 어제 보니까 아주 수사적인 채찍만을 내세웠는데요. 매우 거스릴 정도로 민주당이 목소리가 컸다고 합니다. 네, 지난 구월 말 이 내부 고발자는 가장 심각한 종류의 잘못을 폭로한 영웅이었다라고 합니다. 자, 하지만 어제 연방 하원 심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내부 고발자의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네, 민주당 의원들은 어떻게든 이 내부 고발자의 신원을 지켜주는 것이 중요하다며 더 이상 사건 조사와 연관되지 않을 것을 강조했고요. 자, 하지만 미국인들은 이 탄핵 심리를 시작한 내부 고발자로부터 직접 이야기를 듣고 판단할 권리가 있다라며 공화당 측은 맞섰습니다. 자, 민주당 의원들은 갑작스레 내부 고발자에서 우크라이나 문제로 시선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과거 이천십사 년이죠. 오바마 대통령 또한 푸틴의 군대가 우크라이나의 존재를 위협해 도움을 청할 때 치명적인 군사 원조를 거부한 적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TRUMP 대통령의 탄핵 주제에 관련된 민주당의 발언, 어찌 보면 앞뒤가 맞지 않다라는 지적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결국 탄핵은 아마도 실패로 끝날 것이고 민주당은 TRUMP 대통령의 재선을 걱정해야 될 것이다 라는 이 반대 여론이 또 실렸습니다. 자, 흥미로운 사실은요. 워싱턴 포스트지 또한 이례적으로 제삼의 해석을 내놓았다는 것입니다. 오늘자 워싱턴 포스트지 Incompetence is not an impeachable offense. 네, 무능은 탄핵할 만한 범죄가 아니다라는 소제목의 사설이 게재됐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음모론자들까지 거론됐습니다. 네, 음모론자들은 공모자들이 너무 많은 능력을 가졌다라고 가정한다고 하는데요. TRUMP 대통령과 우크라이나의 유착설 또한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네, 어제 공개 청문회 첫 증언이 나온 가운데 TRUMP 대통령이 미국의 안보 지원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자신의 정치 경쟁자들을 조사하기 위한 일관된 전략을 가지고 있다는 새로운 증언들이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네, 증인 모두는 TRUMP 대통령과 직접적으로 대화를 나눈 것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크라이나에 대한 TRUMP 대통령의 대처는 끊임없이 그 성격을 반영하듯 충동적으로 변하는 듯 보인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러시아와 간의 유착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그저 지금까지 TRUMP 대통령이 러시아 간의 유착설, 또 우크라이나 대통령과의 외압설, 그저 난장판으로 보인다라는 지적입니다. 물론 앞으로 직접적인 증거가 제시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이 상황으로 보아서 민주당 측으로서는 불행하게도 무능은 탄핵할 만한 범죄는 아니다라고 사설은 게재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앞서 전해드린 오늘 또 발생했던 이 고등학교 내 총기 사건, 네, 올해 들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이 교내 총기 사건에 학생들과 학부모들 그리고 전 국민들의 불안과 공포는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어찌 보면 내년 대선을 앞두고 민주당은 TRUMP 대통령의 탄핵 조사를 시작으로 내년 다수당을 확보하려 할지 모릅니다. 물론 여기에 공화당도 질세라 현재 워싱턴 정가, 자, 미국의 국익과 안정, 국민을 위해 앞장서야 될 모든 의원들이 탄핵 정국이라는 소용돌이에 과연 휘말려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국민들의 경제적 안정과 사회적 안정, 총기 등으로부터의 안전 문제가 먼저 다뤄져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어집니다.